아, 그때 엔비디아를 샀어야 했는데 5년 전에 테슬라에만 투자했더라면 지금쯤 은퇴했을 텐데. 우리는 매일 이런 후회와 아쉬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주식시장에서 하룻밤 사이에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이야기는 달콤한 독처럼 퍼져나가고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는 다음번 대박 종목은 내가 잡겠다는 조급증에 시달립니다. 이 조급증은 우리를 시장의 예측가로 만듭니다. 우리는 차트를 분석하고 뉴스를 해석하며 금리 인상 시그널을 읽어내려 애씁니다. 어떻게든 시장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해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사용해온 이 접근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부자가 되는 길이 시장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서 예측을 포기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가 왜 시장을 이기려다 실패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시장이라는 거대한 파도와 싸우는 대신 그 파도에 올라타 장기적인 부를 축적할 수 있는지 그 현실적인 전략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철학을 재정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잠시 후 이어질 구체적인 사례와 데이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은 나는 시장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겸손한 진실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를 지식게임이라고 착각합니다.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은 정보를 얻고 더 정교한 분석 도구를 사용하면 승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기업 분석과 경제 공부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주가 변동은 지식의 영역을 훨씬 벗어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의 주가는 오늘 발표된 기업 실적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했던 지정학적 갈등, 중앙은행 총재의 말 한마디, 심지어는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적인 공포나 탐욕에 의해서도 결정됩니다. 이 모든 변수를 완벽하게 계산해서 내일의 주가를 맞힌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통계가 이를 증명합니다. S&P 다우존스 인덱스가 발표하는 SPIVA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15년간 미국에서 활동하는 대형주 펀드 매니저 중 90% 이상이 S&P 500 지수 수익률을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월스트리트 최고의 학력을 가지고 가장 비싼 정보 터미널을 사용하며 하루 종일 시장 분석에만 매달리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런데도 90%가 시장 평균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하물며 본업을 가지고 틈틈이 스마트폰으로 주식을 들여다보는 개인 투자자가 이 전문가들을 이기고 나아가 시장 전체를 이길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단타나 테마주에 열광하는 이유는 빠른 수익에 대한 갈증 때문이지만 이는 사실상 동전 던지기 게임에서 계속 앞면이 나오기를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시장을 이기려는 시도는 결국 높은 수수료와 세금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의 판단 착오로 인해 계좌를 녹아내리게 만듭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주식 투자를 하지 말라는 뜻인가? 아니면 그냥 운에 맡기라는 것인가? 아닙니다. 여기서 바로 생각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핵심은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말고 시장 전체를 소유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투자라고 하면 어떤 주식을 살까? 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자들의 접근 방식은 다릅니다. 그들은 어떤 주식이 오를까? 가 아니라 시장은 장기적으로 성장할까? 를 질문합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자본주의 시장 경제는 항상 우상향해왔습니다. 시장의 일부가 된다는 것은 S&P 500이나 나스닥 100과 같은 시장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나 ETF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개별 기업의 흥망성쇠에 내 자산을 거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성장에 베팅하는 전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덱스 투자를 지루하고 수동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인덱스 펀드는 세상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효율적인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은 인덱스 펀드가 어떻게 스스로 포트폴리오를 최적화하는지 아시나요? 시장 지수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자동으로 승자를 포트폴리오에 더 많이 담고 패자를 솎아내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S&P 500 지수는 미국 상위 500개 기업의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구성됩니다. 만약 A라는 기업이 혁신에 성공해 주가가 폭등하면 그 기업의 시가총액이 커지면서 지수 내 비중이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반대로 B라는 기업이 시대에 뒤떨어져 주가가 하락하면 비중이 줄어들고 결국 기준에 미달하면 지수에서 퇴출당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새롭게 떠오르는 혁신 기업이 채웁니다. 투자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시장이 알아서 rebalancing을 해주는 것입니다. 20년 전의 나스닥 상위 기업 리스트와 지금의 리스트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지만 나스닥 100 지수에 투자한 사람은 과거의 승자는 물론 현재의 승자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의 성장을 고스란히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개인이 혁신을 예측할 필요 없이 혁신의 과실을 공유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전략의 힘은 과거의 거대한 위기 속에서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세 번째로 2000년대 초반의 닷컴 버블 사례를 통해 시장과 싸운 자와 시장과 동행한 자의 운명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1999년과 2000년 전 세계는 인터넷 혁명에 열광했습니다. 닷컴이라는 이름만 붙으면 주가가 수십 배씩 치솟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믿으며 검증되지 않은 IT 기업들의 전 재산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은 시장 평균 수익률을 비웃으며 단기간에 10배, 20배의 수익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2000년 3월 버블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2002년 10월까지 고점 대비 약 78% 폭락했습니다. 수많은 닷컴 기업들이 파산했고 시장을 이길 수 있다고 확신했던 투자자들은 막대한 손실을 입고 시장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시기 나는 미래를 예측할 수 없으니 그냥 시장 전체를 사겠다며 나스닥 100 지수 ETF를 묵묵히 보유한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그 역시 끔찍한 하락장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계좌는 반토막 이상 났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회복력에 있습니다. 개별 기업은 파산하면 0이 되지만 시장은 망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스스로 정화작용을 거쳐 살아남은 강력한 기업들을 중심으로 다시 성장합니다.
닷컴 버블의 정점이었던 2000년 3월에 나스닥 100에 투자했던 사람이라도 그 폭락을 견디고 2024년까지 보유했다면 원금 대비 수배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하물며 폭락기에 꾸준히 추가 매수한 사람의 수익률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을 이기려 한 투기꾼과 시장의 일부가 된 투자자의 극명한 차이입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복리의 진정한 힘을 이해해야 합니다. 복리는 시장 전체와 함께할 때 비로소 폭발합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조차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 불렀던 복리 효과는 투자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복리를 오해합니다. 복리는 단순히 높은 수익률을 내는 것이 아니라 수익이 다시 수익을 낳는 구조를 오랜 시간 동안 유지할 때 작동합니다. 단기 매매는 이 복리 구조를 스스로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주가가 조금 오르면 팔아서 이익을 실현하고 싶고 조금 내리면 손절매를 합니다. 사고팔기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세금과 수수료는 복리의 눈덩이를 굴리기도 전에 깎아먹습니다. 또한 시장 타이밍을 잘못 잡아 큰 손실을 한번 입으면 원금을 회복하는 데 훨씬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반면 S&P 500과 같은 시장 지수에 장기 투자하면 복리의 마법이 극대화됩니다. S&P 500 지수의 장기 연평균 수익률은 역사적으로 약 8에서 10% 수준입니다. 매달 50만원씩 연 8% 수익률로 30년간 투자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원금은 총 1억 8천만 원이지만 복리 효과로 인해 최종 자산은 약 7억 원에 육박합니다. 초기 10년 동안 쌓이는 자산보다 마지막 10년 동안 쌓이는 자산이 훨씬 더 큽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이 자산을 증식시키는 원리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다른 함정에 빠집니다. 시장이 폭락할 것 같으니 잠시 팔았다가 저점에서 다시 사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유혹은 매우 강력하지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가장 큰 상승은 예측 불가능한 시점에 집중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난 20년간 S&P 500 시장에서 가장 수익률이 좋았던 단 10일을 놓쳤다면 총 수익률은 절반 가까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시장을 떠나 있는 동안 발생하는 폭등의 기회를 놓치는 비용이 하락을 피하는 이익보다 훨씬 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로 시장의 일부가 되는 투자는 우리에게 돈보다 더 중요한 심리적 자유를 선물합니다. 시장을 이기려는 투자자는 매일 불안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밤사이 미국 시장을 확인해야 하고 업무 중에도 수시로 주가창을 들여다봅니다. 금리 인상 뉴스에 가슴이 철렁하고 특정 기업의 CEO 리스크에 밤잠을 설칩니다. 투자가 삶의 중심이 되어버리고 일상의 행복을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시장 전체에 분산 투자하고 장기적인 관점을 갖게 되면 이러한 일상의 소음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내가 투자한 S&P 500 지수 ETF는 500개의 최고 기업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중 한두 기업이 흔들린다고 해서 내 전체 자산이 위험해지지 않습니다. 시장이 단기적으로 폭락하더라도 이는 역사적으로 반복되어 온 일시적 조정이며 오히려 우량 자산을 싸게 살 기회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안정감은 투자자가 시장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투자의 성패는 종목 선택 능력보다 얼마나 오래 시장에 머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시장과 동행하는 전략은 우리가 일상에 집중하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며 본업에서 성과를 내는 동안에도 자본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재정적 자유와 심리적 평화를 동시에 얻는 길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투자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합니다. 투자는 지식과 예측의 싸움이 아니라 철학과 인내의 싸움입니다. 시장을 상대로 싸우는 영리한 투기꾼이 되려 하지 마십시오. 시장의 성장을 공유하는 현명한 동반자가 되십시오. 시장을 이기려는 욕심을 버리고 매달 일정한 금액을 꾸준히 시장 지수 ETF에 적립하십시오. 시장이 하락할 때는 두려워하지 말고 더 많은 수량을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인내하십시오. 10년, 20년 후 돌아봤을 때 당신의 계좌는 시장을 이기려 했던 그 어떤 시도보다 훨씬 더 큰 풍요로 보답할 것입니다. 시장은 적이 아닙니다. 인류의 혁신과 성장을 담보하는 가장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그 파트너와 싸우지 말고 함께 걸어가십시오. 그것이 평범한 개인이 부에 이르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길입니다.